안녕하십니까. 팀 포틴의 김동현 프로입니다. 현재 스포티비에서 피지에이 투어 해설위원을 하고 있고요. 해설을 한 지는 한 팔 년 됐는데 피지에이 투어를 지금 사 년째 하고요. 정말 많은 샷들을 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요즘 가장 눈에 띄는 선수는 역시나 스카티 셰플러라고 할 수 있죠. 셰플러가 shot making하는 걸 매번 방송할 때 보면서 와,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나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저도 하는데요. 아마 일반 골퍼분들도 셰플러처럼 칠 수 있다면 정말 골프가 쉬울 겁니다. 과연 어떻게 셰플러가 shot shaping을 하는지를 뭐 저도 그렇게 막 완벽하게 따라할 수는 없지만 한번 레슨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번 레슨은 포틴의 티비 세븐 팔 번 아이언을 들고 왔습니다. 요즘 어, 모든 브랜드의 이 클럽들이 조금 strong하게 나오기 때문에 팔 번이 예전에 제가 시합을 할 때 그때의 클럽보다는 각도가 한 이 도 정도 좀 서 있고요. 그래서 거리만 해서 예전에 제가 쳤던 거리를 지금 나이가 들어서도 충분히 팔 번 아이언으로 그 거리가 나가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 포틴 아이언은 거리가 많이 나기로 좀 유명하고요. 특히 티비 세븐이 거의 muscle back 형태의 아이언인데 클럽 헤드가 헤드 모양도 조금 크고요. muscle back임에도 불구하고 조작하기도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다. 팔 번 아이언을 한번 쳐보겠는데요. 셰플러가 보통 피니시 모양이 두 가지로 많이 나오는데 제일 많이 하는 피니시 모양이 옆에서 보여드리면 올라와서 약간 high에서 이렇게 피니시를 올리는 느낌의 피니시를 많이 하죠. 이럴 때는 보통 shot shaping이 왼쪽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휘어지는 fade를 많이 치고요. 또 한 번은 또 이렇게 피니시가 오른손이 확실히 왼손이 올라갈 정도로 피니시 모양을 두 가지로 바꾸는데, 저는 그 두 가지로 피니시 모양을 가지고 우리가 shot shaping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스카티 셰플러는 일단 높은 탄도의 high fade를 오른쪽으로 휘어지는 높은 탄도의 샷을 많이 치고요. 팔 번 아이언을 치는데 피니시를 높은 탄도로 치기 위해서 높은, 저도 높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높은 탄도로 치면은 살짝 끝에서 오른쪽으로 휘어지는, 어, 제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잘 들어갔는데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휘어지는 스핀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반대로 약간 내가 왼쪽으로 좀 많이 좀 휘게 치고 싶다 할 때는 셰플러는 의도적으로 팔로스루를 왼쪽으로 확실하게 눕혀 가져가면서 낮은 피니시를 가져갑니다. 이런 식으로 피니시를 왼손 위에 오른손이 올라오게 만들어주면은 비거리가 조금 더 나가면서 왼쪽으로 휘어지는 샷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골퍼들이 탄도를 만들어내거나 높은 탄도를 치거나 오른쪽으로 휘거나 왼쪽으로 휘는 거를 만드는 걸 좀 어려워하시는데, 간단하게 이 피니시 방법 두 개로 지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볼 위치는 저는 일단은 왼쪽으로 휘어지거나 오른쪽으로 휘거나 할 때 마찬가지로 가운데 똑같이 놓는데요. 다만 탄도를 만들어낼 때 높은 탄도로 치고 왼쪽으로 하고 싶으면은 왼쪽 좀 발 위치를, 볼 위치를 왼쪽으로 옮겨놓고요. 낮은 탄도로 왼쪽으로 치고 싶으면 볼 위치도 오른쪽으로 옮겨놓습니다. 그러니까 볼 위치 조정을 하면서 탄도 조절을 하고, 이 구질 조정을 할 때는 피니시를 조정하는 스타일입니다.
피니쉬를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휘는 샷을 쳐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휠 때는 공원 위치를 내가 오른쪽 뭐 일반 탄도로 친다 그러면 가운데 놓고 똑같이 피니쉬를 높게 치면서 피니쉬를 약간 이렇게 왼손, 오른손 위가, 오른손이 왼손과 닿지 않게끔 올라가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휘는 샷 shaping을 할 수 있고, 자, 이번엔 아까는 조금 높은 탄도의 좌측으로 휘는 샷을 쳤는데 이번에는 좀 낮은 탄도의 좌측으로 휘는 샷을 치면은 볼 위치를 가운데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옮겨놓고 피니쉬만 왼쪽으로 가져가면 조금 낮은 탄도에서 좌측으로 이렇게 휘는 샷을 만들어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연습을 해보시면, 아, 피니쉬를 내가 이렇게 올려서 왼손이 보시면 왼손이 오른손보다 아래에 있지 않게끔 하이 피니쉬로 올라가면은 충분히 볼 shaping을 오른쪽으로 만들 수 있고요. 반대로 왼쪽으로 볼을 휘게 치고 싶다면은 이런 식으로 왼손이 확실히 오른손보다 아래에 있게끔 피니쉬를 좀 낮추게 된다면은 충분히 볼 구질을 좌측, 우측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차피 골프공은 똑바로 가지 않기 때문에 저는 좌측으로 휠 거냐 오른쪽으로 휠 거냐를 정해놓고 볼을 치는 스타일이거든요. 물론 저뿐만 아니고 모든 피지에이 투어 선수들은 공을 똑바로 치는 것보다는 좌측이나 우측을 내가 휘어지게끔 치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마 포틴 아이언을 통해서 충분히 볼 shaping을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